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우진아빠의 네트워크 실무 시간입니다. 오늘은요, 어, 여러분들께 예전에 쓰던 피씨에서 뺐습니다. 어, 사운드 카드네요. 자, 요즘은 여러분들도 다 아시다시피 기본적으로 사운드 카드가 메인보드에 내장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. 근데 옛날에는 이렇게 사운드 카드를 별도로 꽂아야만 소리가 나오는 방식이었어요. 자, 요거는 이 점 오 채널짜리 사운드 카드고요. 어, 예전에 쓰던 피씨에서 제가 오늘 뺐습니다. 자, 이 보시면 여기, 예, 여기가 이제 사운드 출력이 되겠고요. 여기가 마이크, 그리고 여기 이제 외부 입력으로 엮는 단자가 되는데, 예전에 저도, 어, 스피커에서 나오는 음이 좀 싫어서 오디오를 피씨 스피커로 연결을 해서, 어, 게임이나 이런 액션 게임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. 총, 총소리나 이런 것도 되게 크게 해가지고 옆집에서 뭐 전쟁 났냐고 민원 넣어서 아마 저희 부친께 제가 혼났던 기억이 새록새록 납니다. 요즘은 이런 사운드 카드 자체가 나오질 않습니다. 아예 나오지도 않고 메인보드 내장형으로 요즘은 칠 점 일 채널까지 나왔기 때문에 소리가 그때와 비교하면 아주 게임이 안 되죠. 그래서 이런 옛날에 전산의 역사를 저희가 알려드리려고, 어, 이 영상을 제기, 제작하게 됐고요. 어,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 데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. 자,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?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